자, 삼 일 전에 자전거가 고장 나가지고 수리하기 위해 가지고 일시적으로 귀가를 했다가 어, 자전거 수리가 완료되어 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충주 탄금대 쪽으로다가 어, 자전거 길을 따라 가지고 원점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 저는 이곳에서 자전거를 타고서 천안 시외버스 터미널로 이동해 가지고 어, 충주 가는 시외버스를 타고 어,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자, 현재 천안 터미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아침에 집에서 출발해 가지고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어, 하천 자전거 길을 따라 가지고 이동을 하면서 천안 터미널까지 어, 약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걸려 가지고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충주 가는 시외버스를 타고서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천안 터미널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곳까지 어, 약 두 시간 정도 걸려 가지고 이동을 했습니다. 이틀 전에 자전거 고장 나가지고 또 회전뱅의 모습으로 어, 충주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돌아가는 곳에 오늘은 자전거 수리가 완료돼 가지고 어, 당당하게 이곳에 또 다시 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어, 수안보 쪽으로 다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탄금대 인증센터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아, 금방 이동할 수 있습니다. 어, 이곳에는 삼 일 전에 저녁에 어두워 가지고 인증을 하면서 어, 지나갔습니다. 저 바로 앞쪽 보이는 어, 정자각 오 성급 호텔에서 하룻밤을 머물고서 어, 이틀 전에 이곳을 떠났습니다. 떠나가지고 어, 자전거 수리가 완료가 돼가지고 다시 어, 어제는 하루 정도 라이딩 휴일을 갖고 어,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제 하루 쉬고서 오늘 또 다시 여기까지 돌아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서부터 음, 이곳에서 충주댐 십이 점 육 킬로미터 어, 앞쪽으로 이정표가 있습니다. 어, 저는 한강 종주를 하면서 내려왔다가 어, 이곳만 들리고 충주댐을 자전거 고장 때문에 들리지 못했습니다. 이곳에서 충주댐까지 왕복하면은 어, 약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왕복을 해가지고 다시 이 지점을 통해 가지고 어, 세제길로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주댐으로다가 갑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이곳에서 간식을 먹고 가겠습니다. 아담한 사과 이쁘죠? 맛있을 겁니다. 음, 맛있다. 달짝합니다. 아주 사과가. 계란도 먹어야죠. 계란도 먹고 사과도 먹고. 노른자가 완전 완숙이 안 되고 살짝 반숙이 됐습니다. 제가 어쩌냐게 삶은 겁니다. 맛있습니다.
아, 이 주변에는 무술공원 지역입니다. 무술공원 지역에는 벌써부터 이렇게 빨간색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공원 안쪽으로는 노란색, 빨간색, 벌써 단풍이 이렇게 물들어 가지고 가을이 깊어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현재 충주댐 인증센터까지 왔습니다. 어, 탄금대 인증센터에서 이곳까지는 십이 점 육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어, 자전거 길을 따라 가지고 쉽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어, 예전에는 충주댐을 가려면은 저쪽에 앞쪽으로다가 가파른 언덕길로다가 한참 동안 올라갔던 기억이 나는데, 어, 생각보다가 또 가까이 아래쪽에서 어, 인증을 하게 됐습니다. 충주댐 인증센터입니다. 스탬프 인증 들어갑니다. 자, 스탬프는 한강 자전거길에서 충주댐이 한 개가 남았습니다. 이곳에다가 스탬프를 인증하겠습니다. 충주댐 잘 찍어질란가? 아, 이거 잘 찍어졌습니다. 자, 이곳에서 스탬프 인증이 끝나고 저는 계속해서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탄금대 인증센터에서 전 출발해가지고 어, 충주댐까지 왕복 이십오 킬로미터, 어, 약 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어, 쉬지 않고 바로 그냥 연결해가지고 어, 이곳까지 원점 회귀를 했습니다. 벌써 이 탄금대 인증센터는 삼 일 전에 들렸고 오늘 아침에 들렸고 지금 들렸고 세 번 들렸습니다. 어, 현재 이곳에는 어, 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좀 살짝 추위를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낙엽이 찬바람에 떨어지면서 늦가을 정취를 서서히 느끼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새재 방면으로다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어, 국토종주를 하기 위해 가지고 자전거 길을 따라오다 보면은 가끔은 이렇게 옵니다. 끝에 오니까 이렇게 또 길이 막혔습니다. 앞쪽에를 보니까 이탈할 수 있는 곳인가 하고 보니까 또 저렇게 가마득한 돌계단길입니다. 또 어쩔 수 없이 또 돌아 나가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가끔 이렇게 알바도 합니다. 어, 벌써 시간이 한 시 반이 됐습니다. 어, 이러다가 또 점심을 못 먹을 것 같아 가지고 어, 이곳에 지나가다가 또 점심 식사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주문한 메뉴는 육개장으로 다 주문을 했습니다. 바로 자전거 길 바로 옆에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음, 육개장을 주문했는데 아주 푸짐하게 이렇게 한 그릇 담아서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고 또 오후에 또 수안보 이화령을 향해 가지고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현재 수주팔봉 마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앞쪽으로 강 건너 쪽에 어, 산과 산 사이에는 어, 출렁다리가 개설되어 있고 산 위에는 정자각이 있는 곳 수주팔봉입니다.
어, 이곳을 지나가지고 저 강 건너편으로다가 다시 또 진행을 합니다. 자, 다리를 건너가지고 어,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반대쪽에서 보이는 수주팔봉의 어, 풍경입니다. 이곳에서는 정자각도 선명하게 보이고 출렁다리로다가 어, 관광객이 지나가는 풍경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이곳을 그냥 스쳐서 지나갑니다. 자, 자전거길 그랜드슬램 도장 깨기, 자, 육 일차 두 번째 인증 지점입니다. 첫 번째는 탄금대에서 인증을 하고 나가지고 어, 탄금대에서 어, 이곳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수안보 온천까지는 탄금대에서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이동했습니다. 어, 현재는 이곳에는 바람이 많이 불지만은 더 경사도가 별로 높지 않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곳에서 사이버 인증이 끝나고 스탬프 인증을 한 다음에 다음 구간으로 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안보 인증센터입니다. 이곳에서 스탬프 인증을 합니다. 스탬프 인증을 합니다. 다음은 이화령 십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수안보 온천에서 스탬프 인증을 했습니다. 어, 다음 구간은 이곳에서 약 한 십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화령 휴게소입니다. 어, 이화령 휴게소는 고도가 높기 때문에 한참 동안 아마 힘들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힘내가지고 이화령 정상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현재 수안보 온천에서 새재길을 따라 가지고 이화령 휴게소 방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는 어, 현재 바람이 강하게 불어가지고 금방 눈이라도 내릴 듯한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그리고 경사도가 수안보에서부터는 계속해서 경사도를 어필을 상승하고 있습니다. 소조령 정상입니다. 어, 계속해서 경사도가 높이면서 오르기에 힘들다 했더니만 소조령 정상입니다. 해발고도 육백팔십 미터 지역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경사도를 낮추면서 다운힐에 들어갑니다. 자, 현재 위치는 연풍교차로입니다. 어, 세자길을 따라 가지고 수안보 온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이화령까지 진행하는 중간 지점에는 연풍교차로가 있습니다. 어, 수안보에서 출발해가지고 이곳까지 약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연풍교차로가 있는데, 이곳에서 어, 앞쪽으로다가 진행, 연풍면 표지석이 있는 곳, 어, 이곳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어, 국토종주 이화령으로 가는 길이고, 이쪽 반대쪽 타이어가 어, 집이 있는 이쪽 반대쪽으로 가면은 오천길로 가는 교차로 주변입니다. 어, 예전에는 어, 연풍교차로 인증센터가 이 주변에 있었는데 지금은 어, 저쪽 연풍면 사무소 쪽으로다가 이동을 했기 때문에 어, 그쪽에서 인증을 해야 됩니다. 자, 현재 위치는 연풍면 사무소 앞쪽에 있는 어, 행촌교차로 인증센터입니다.
어, 원래 행촌교차로 인증센터는 이곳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천 자전거길을 연결하는 어, 시발점입니다. 어, 하지만은 저는 어, 이곳에 다음에 한 열흘 이후, 이후에, 어, 열흘 이후에 저는 또 어, 오천 자전거길과 금강종주, 영산강, 섬진강을 종주하기 위해 가지고 이곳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대중교통편이 좀 연풍에 오는 것이 참 마땅치 않기 때문에 어, 우선 먼저 이곳에서 인증을 하고 나가지고 다음에 어, 다른 방법으로다가 계획을 수립해 가지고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이곳에서 어, 스탬프 인증을 하고 가겠습니다. 자, 행촌교차로 인증센터입니다. 행촌교차로 힘을 줘가지고 아, 힘을 줘서 어렵게 행촌교차로 스탬프를 찍었습니다. 어, 행촌교차로 인증 스탬프를 찍음으로 오천 자전거길을 이제 멀지 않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uphill 구간이 어, 행촌교차로에서부터 어, 정상까지는 어, 약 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화령 옛길을 따라 가지고 어, 자동차들이 없는 한적한 길을 따라 가지고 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느냐고요? 계속해서 페달링만 하면은 금방 올라갑니다. 어, 현재 새재 자전거길 이화령 휴게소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연풍교차로에서부터 이곳까지 약 육 킬로미터 정도를 어, 쉬지 않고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어, 현재 정상에 올라오니까 이곳은 어, 고도가 좀 높아서 그런지 찬바람이 강하게 불고 추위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화령 휴게소 스탬프를 인증을 마쳤습니다. 이화령 휴게소에서 스탬프 인증을 마쳤습니다. 어, 다음 진행 구간은 어, 문경 불정역 어, 인증센터로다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곳까지는 이곳에서 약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어, 날이 저물기 전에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 중간에 머물러야 되겠습니다. 자, 문경 불정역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백두대간 이화령 생태터널을 빠져나와 가지고 문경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신나는 다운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호! 갑니다. 아, 조금 전에 이화령 정상에서 인증을 하고 나가지고 어, 불정역 방향으로 다 이동하는데 지금 다섯 시 한 삼십 분 되니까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현재는 문경 읍내까지 들어왔습니다. 지나가다가 도로변에 어, 낡은 정자가 하나 있어가지고 어, 이곳에서 또 하룻밤 유숙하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좀 관리가 안 돼가지고 좀 지저분하지만은 그래도 노숙자한테는 이 정도면은 그래도 삼성급 호텔입니다. 여기서 하룻밤 또 야영을 하고서 어, 내일 아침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자, 야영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이화령 뭐 다운힐 하면서 너무 추워가지고 아주 온몸이 경직돼가지고 벌벌벌 떨며 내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문경 지역 들어왔는데도 아직까지 추워가지고 어, 옷을 벗을 수가 없습니다. 옷을 아직 입은 상태로다가 아직 이렇게 텐트 속에 있는데, 그냥 오다가 이제 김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김밥집이 보이기에 그냥 김밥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저녁은 김밥으로다가 음, 대체하려고 김밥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김밥 본지도 오래됐고 또 오늘 또 오후에는 또 출출한 게 또 김밥이 왠지 먹고 싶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김밥을 사왔습니다. 자, 김밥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완전히 이거 시골풍으로다가 김밥을 샀는데 무척 굵게 했습니다. 김밥은요, 꽁지 부분이 더 맛있습니다. 먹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김밥을 두 줄이나 다 먹었는데도 뭔지 먹은 것 같지 않고 허전하고, 지금 온도가 되게 많이 내려가 가지고 몸이 춥다 보니까 좀 따끈한 게 땡겨 가지고 또 이 차로다가 또 라면을 또 끓이고 있습니다. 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나? 음, 맛있다.